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2024년 10월 31일 목요일 밤입니다. 아니요, 오후입니다. <laughs> 자, 일단 이게 먼저 찍고 제가 내일 저녁이나 토요일 아침에 올려드리면 되고요. 유튜브 영상이고요. 현재 기준에서 지난주 알려드린 것과 같이 현재 기준에서 최상의 검색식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우리 기준봉 이 앞에 강세 패턴으로 기준봉 찾는 것에 대한 공부와 함께 강세 패턴을 알려드렸죠. 그렇게 해서 찾는 기준봉의 4등분 지지 검색식이에요. 말 그대로 어떤 건지 연상이 가시죠. 이렇게 보면 기준봉이 뜨고 여기 떴으면 어떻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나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눌리는데 어느 자리에서 이게 받고 서서히 올리는 아이들을 찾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보면 눌림목 매매하는 거고요. 이 검색식 공유하는 거는 일단은 제가 최소 6개월 동안에 지금 자동 매매, 모의 매매, 모의 자동 매매를 계속 하고 있는데 6개월 동안에 검정에 매일 3개씩 하는데 그 중에서도 늘 얘가 그래도 괜찮다, 승률이 낮다, 안정적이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있는데 어떤 건 기복이 큰 것도 있어요. 더 수익이 나는 것도 있지만 더 손실이 큰 것도 있어요. 근데 얘는 어느 정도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 시작 시간과 타이밍을 잘 파악하면 이게 더 정말 안정적이라는 게 와닿을 거예요. 제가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은 여러분 이걸 제가 지금까지의 투자, 이 검정을 통해서 알아본 거에 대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공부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실전 매매 바로 해봐도 되고 모의 매매 해봐도 됩니다. 저는 아직까지 좋은 검색식이 많아서 우리 부매니저 아쿠아밴드님께서 주신 종목들과 또 우리 카인님이 공유해 주신 검색식 등 많아요. 제가 좋아하는 타점을 알려드리면 그걸 만들어 주십니다. 검색식으로. 그래서 체크해야 될 아이들이 아직 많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실전 투자 좀 어렵고요. 모의를 계속 하면서 좀 더 나은 게 없을까? 어떻게 하면 더 승률을 높일까 체크해 볼 건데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이 검색식을 만들어서 실전이나 모의 자동 매매 하셔도 되고요. 관종 찾기로 여러분들 관종 찾는 데 활용하셔도 된다는 거. 아까 말했던 그런 겁니다. 이 기준봉에서 4등분 지지를 해서 내려올 때 눌림목 공략하는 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검색식인지 한번 활용하는 거 하고 여러 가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4등분 지지 검색식, 뭐 현재로서 가장 안정적인 검색식이라 저는 보입니다. 자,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살펴보자 여러분 말씀드리고요. 일단은 저 뒤에 보면 이게 만드는 거 다 제가 글이 있습니다. 우리 아베님께서 올려주신 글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더 요약해 드렸으니까 공부한 다음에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거고요. 나는 검색식을 잘 몰라 어려워. 그럴 수도 있습니다. 헷갈릴 수도 있는데 좀 풀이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천천히 만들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아까도 공부했지만 이게 중요한 건 시간대예요. 똑같은 검색식인데 그냥 9시부터 마냥 켜놓는다 해서 수익 나는 게 아니고 뭐 조금 뒤에 시간 보고 타이밍 보고 들어가는 필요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 중입니다. 이건 제가 오랜 기간 동안의 경험치를 통해 계속 봐야 된다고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검색식에 따라 조금씩 바뀐다는 점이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고, 일단은 자, 늘 오전에 매매를 끝냈는데 오전이 너무 조용하고 서서히 올리는 흐름에 조금 오전 매매 마감한 이후 다시 자동 매매 돌렸다. 수익이 후덜덜 후덜덜. 무슨 말일까요? 자, 항상 제가 요즘에 최상이 9시 시장은 좀 불안해. 완전 장이 좋지 않은 이상은 9시 시장이 불안해요. 왜? 4등분은 시작하자마자 틀리고 눌릴 때 잡아가 바로 더 틀려버릴 수도 있어. 그래서 나는 나름의 이제 시간이 지나 보니까 9시 5분에 하는 게 낫겠네 라고 해요. 요런 판단이 온단 말이야. 그래서 9시 5분 시작하고 4시 40분까지, 9시 40분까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홀딩하다가 10시 10분에 올 매도를 쳐버려요. 이게 4등분 지지입니다. 4등분 지지 검색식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작을 이제 9시 5분에 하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오죠? 요건 다른 것들인데 여러 가지 매일 이렇게 세 개 체크하고 있어요. 자, 9시 20분이에요. 얘가 지금 보니까 4개를 매수했죠. 아, 이게 수익이 났죠. 이미 실현손익 났죠. 여기서는 어떻게 뭐 12% 수익, 보존 6%, 손실 3%라 했는데 일단은 4개가 수익 났고 8개 들고 있는데 마이너스 16,000이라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9시 20분이고요. 그러고 나서 뒤에 갑니다. 지금 요건 다른 것들 빼고 넘어가고요. 자, 지수는 비슷하게 유지되고 있는데 외국인의 매도세가 늘어난 상황이라면 수익이 일단 빠르게 정리하기 낫겠다라고 제가 적어놨죠. 자, 봅시다. 마감. 아까 4개 팔고 78,000원 수익 중이었는데 들고 있는 거 그때 팔았어도 13,000원밖에 빠질 게 없는데 이제는 어떻게 10시 10분에 올 매도하고 나니까 15개가 매도한 게 됐고 15개 정도면 그때 세금이 얼마였죠? 3만원 정도 됐나? 이 앞에 영상에 다 세금 계산을 해놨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5만원은 거의 안 넘었어요. 15개면 100만원씩 주 사고 파는 기준에서. 그러다 보면 거의 뭐 본전 비슷하게 된 거죠. 이런 되면. 그래서 느낀 게, 아, 이게 경험치잖아. 아, 지수가 비슷하게 유지되는데, 몇 프로, 몇 프로 유지되는데, 외국인의 매도세가 늘어나면, 아, 그냥 수익일 때 다 팔자. 10시 10분까지 가져가지 말고, 그냥 올매도 하자. 그전에라도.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근데, 문제가 뭐다? 근데 뭐다? 뒤에 점점 지수가 양봉으로 변환하면서 지수를 좀 끌어올린 상황이에요. 점점 지수가 오버가 회복되고 있어. 그래서 지수가 회복되는 게 아쉬워서 시간을 늘려 자동 매매 추가 공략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찌 돼요? 얘가 수익 나요. 11시 40분, 아까도 일단 10시 10분에 올 매도 쳤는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여러 개 매매 방식 만들어 놨거든요. 그 뒤에 했으니까 이렇게 9시 30분부터 14시까지 매수하고 15시 정리한 걸 길게 하는 걸 체크해 놨어. 그러니까 11시 40분에 해보니까 엄마? 뭐야? 수익 나요. 그러더만 어떻게 돼요? 12시 58분에 엄마?
이 수익 나와 지금. 여기 이만큼 벌었어. 수익 이어서 이만큼 15만 늘었고요. 종목 하나 팔았죠. 종목 하나 팔았는데 15만 늘었고요. 그 뒤에 들고 있는 이만큼이야. 오, 뭐죠? 무조건 9시 5분부터 10시 10분까지 끝내고 오전 끝내는 게 아니라 장이 좋아지면, 장이 좋아지는 타이밍에 들어간다면 그 시간 상관없이 장이 좋아질 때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눌리자마자 바로 맞고 들어 올라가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야. 그럼 너무 좋아. 오케이, 난 그럼 2시까지 난 3시까지 안 가져가 있어. 만족해. 하루에 자동 매매로 이만큼 수익이 나면 만족해. 그러면 임의로 그냥 여기 중지 하시고 다 팔아버리면 돼요. 어찌 돼요? 빠밤. 이러면 26개 정도 되면 한 7만 8, 7만 얼마 8천 원 그때 계산법을 계산해 보시면 되고요. 10만 원이 안 나와요. 그럼 뭐 그냥 돈 벌었어. 괜찮죠? 오전에 그것만 가만히 있었으면 뭐 본전인데 뒤에 조금 한 1시간 반 정도 켰습니까? 돈을 벌었죠. 타임이란 거예요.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당일 시간대를 다르게 두 개 공략했더니 손실보 이렇게 다 나오는 거지 지금. 괜찮죠? 최대 수익 나오고. 보전은 이익 실현 15%, 이익 보전 제가 사용 안 했네 이거는. 요거는 바꿔가면서, 그러니까 요런 거는 알아서 다 바꿔가면서 하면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뭔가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이니까 돈이 되더라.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지금. 아시겠죠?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이걸 알고 써야 돼. 검색식만 알려준다. 검색식 만들어서 무조건 할 수가 없어요. 이 검색식을 뭐를 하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활용법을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가 필요해요. 이걸 먼저 설명하고 뒤에 알려드릴 겁니다. 맞죠? 그럼 자, 반대로 장 초반부터 너무 좋을 것 같아. 미장이 날아갔는데 우리 장도 막 이것저것 호재가 또 막 붙어. 뭔가 될 것 같아. 시작부터 될 것 같아. 그러면 저는 4등분 지지와 지금 기준봉 종가 지지 검색식을 활용해 봅니다. 볼게요. 장이 좋을 것 같으면 바로 해요. 9시부터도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이걸 제가 뭐랬죠? 여기는 9시부터 봐요. 9시부터 해서 11시까지 매수하고 12시 정리. 왜? 시간이 장이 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한 이 정도까지 버텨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공략해요. 나오죠. 어떤 방식인지 나오고 어떻게 하는지 나옵니다. 자, 얘가 9시 57분 뒤에 봤 시간은 10시 26분에 이렇게 됐네요. 지금 장 초반에 흐름이 좋았는데 뒤에 보니 이렇게 양대지수 하락 중이라는 상황이야. 나는 이제 바쁘니까 아침에 켜놓고 9시에는 켜놓고 바쁘니까 이것저것 하다가 그냥 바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뭐 자동 매매를 어떤가 하겠다. 뉴욕 증시가 좋고 중동이 좀 완화되고 있는 강하니까 이렇게 하는 결정을 내린 거죠. 자, 그런 결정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오죠. 나는 9시 57분인데 장이 시작할 땐 좋았고 뒤에 서서히 힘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야. 어때요? 9시부터 시작했더니 수익이 두 개가 팔았는데 수익이 이만큼 7%쯤에 보존해서 팔렸다는 거고, 맞죠? 그리고 남은 게 수익 중이야. 그러면 그냥 오케이 하고 끝내버려도 돼. 만족하잖아. 이거 팔고 나면 만족하지. 8개 다 팔면 10개 팔았는데 뭐 16, 19만 원이면 10개 팔아봤자 뭐 2만 얼마 세금 빠져나면 17만 원 만족하지 않아요. 하루에 1000만 원 갖고 17만 원인데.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켜기만 켜놨는데 맞죠? 그 10시 35분 됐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조금씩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되면서 나오죠. 11시까지 매수, 12시에 정리. 자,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임의로 12시 51분에 이제 우리 여기 나오죠. 요 다 나옵니다. 시간 9시부터 해서 11시까지 매매하고 12시 올매도 쳤던 게 나와요. 승률과 총 거래수 12개예요. 수익이 얼마? 19만 원이에요. 12개 해봤자 이거 그때 3만 얼마였습니까? 4만 원치 안 나오고 세금만 다 합쳤어. 수수료 다 합치고 다 합쳤어. 얼마 좋아? 내가 매매했어 이거? 1000만 갖고 여러분 단타 치면 이만큼 수익 매수익 납니까? 스트레스 엄청 받고 물리죠. <laughs> 그런 거 생각하면 얘가 깔끔하다는 거야. 그냥 올매도 치니까 현금을 들고 내일 또 하면 돼. 그냥 몇 개 할 것도 없어 그냥. 맞죠? 기준봉 종가도 장이 좋은 날은 기준봉 종가를 버텨주니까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뒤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죠? 요런 식 가는 거. 기준봉 종가 지지 검색식도 다 있습니다. 있는데 요 좀 더 검증한 다음에 알려드릴까 싶어서 있고요. 어쨌든 지금은 4등분 지지 검색식이 가장 마음에 들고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타이밍만 잘 맞추면 돼. 시간하고. 요런 거 문제도 있는 거 계속 보완해 가야 되고. 자, 그럼 장 초반부터 상승세가 기다릴 때는 이런 검색식을 이용하면 된다는 게 지금 점점 더 정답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시간대는 바꿔야 돼요. 자, 반대로 장 초반부터 하락세가 염려될 땐 천천히 시작한 것도 낫다는 거예요. 왜? 장 초반부터 뭐 9시 5분에 시작하든 10분 시작하든 얘가 어떻게 타이밍을 안 보고 그냥 시간만 걸어놨다면, 만약에 9시 5분에 시작했어요. 근데 9시 한 15분까지 계속 눌렸어. 그럼 어찌 돼요? 사자마자 띠링 손절, 띠링 손절, 계속 손절. 그러면 손해가 10만원, 15만원 들고 시작해. 그럼 뒤에서 회복하는 건 하지만은 이게 잘 안 돼. 한 마이너스 한 4만원 정도까지 가더라고. 그 이외에 대다수가 뒤에는 좀 올라가는데 늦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시간대도 중요하지만 이 중요한 건 어떻게? 이거 타이밍, 타이밍. 자, 천천히 시작하는 건 좋다. 언제? 중요한 건 추가 하락이 없대. 자, 눌렸다. 마이너스 1%다. 양대 코스피 마이너스 1%, 뭐 마이너스 0.5% 막아준다. 두 개. 요렇게 두 개 막아줍니다. 그럼 어떻게? 점점 더 내려오고 있죠. 마이너스 1.5까지 갔다. 마이너스 1까지 갔다. 아직 사는 게 아니야. 기다려. 그 다음 어찌 돼? 그 다음에 보니까 한 10시, 10시 반쯤 되니까 어떻게? 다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5다. 즉, 눌리다가 다시 들어 올렸단 말이야, 지금. 요럴 때 유지가 되면, 여기서 바닥이 유지가 되면 서서히 조금만 올려줘도 수익이 나기 쉽더라고. 이 검색식에. 요럴 때 이 검색식을 바로 시작, 따당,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꿀게요. 오늘입니다, 이거. 오늘 제가 아침에 바쁜 것도 있었고, 시간이 장이 아침에 안 좋았죠. 그래서 천천히 시작했어요. 자, 봅시다. 일단 이거 예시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베님께서 요런 검색식 가지고, 이분은 자동 매매 아니에요, 지금. 직접 9시 5분에 이렇게 검색식에 돌려보니까 KCT가 보였어. 5일선 위치에 잘 나왔고, 기준봉 치고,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나오죠. 어딘가 전날 이게가 여기서 버티고 있죠. 등분에 내려올 때 5등분, 3등분에서 버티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버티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를 지지대로 보고 들어가는 게 손절 잡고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1차 매수, 여기 2차 매수 들어가면 되고, 이탈하면 손절을 보고 요런 식에 들어가. 근데 어제 봤을 때 이분이 검색식을 돌려봤을 때 수상한 거지. 전날 눌린데 왜 여기 지지가 나오니? 너는 왜 버텨주니? 라고 생각에 들어갔겠죠. 이 검색식을 여러분 활용하는 게, 검색식 활용하는 게, 이 검색식을 활용하는 게, 엄마, 검색식을 활용하는 게 이렇게 관종을 찾아서 장중에도 활용 가능하다는 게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자, 그렇게 했던 게 어찌 돼요? 엄마? 어찌 돼요? 얘가 1시 있으니까 이만큼 쳐버렸죠. 재밌죠? 맞죠? 여기서 그럼 아까 매수하고 나서 한번 눌렸다 쳤어. 손절 여기 잡았으면 4등분의 요 자리를 잡았으면 또 추가 매수를 여기 잡았으면 1차 매수하고 기다릴 수 있었겠죠? 그러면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야. 4등분 눌림목 찬운방에 우리 방에 오픈한 찬 4등분 지지예요. 이 이름은 여러분들 정하기 나름. 저는 4등분 뭐 지지 그대로 뭐 그 찬운방 오픈 4등분 적어놨거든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는데 요런 식으로 하면 KCT가 올라온 게 보이죠? 이거 아까 1엔도 4% 나서서 자동 매매에서도 요런 식으로 다 나는 거 요렇게 잡아간다는 거예요. 이 검색식이. 자, 요거 보여드렸고, 그리고 나서 지금 볼게요. 요거 보여드렸고, 잠깐만요, 볼게요. 여기서 보면 제가 늦게 시작했죠. 9시 30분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시작이라 적었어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무같이 보이지만 시작이에요. <laughs> 바빴어. 일이 바빠. 일이 너무 바빴어. 자, 어제 찬운방에 오픈한 4등분 검색식을 그렇게, 나는 9시 30분 시작할게요. 늦었지만 시작할게요. 왜? 이때가 마이너스 아까 0.8하고 마이너스 뭐 한 4% 정도에서 계속 버티는 것 같더라고. 얘가 한 번씩 체크해 보니까. 그래서 시작해봤어. 뭐 모의 투자를 시작했죠. 그랬더니 얘가 어때요? 뒤에 제가 놀러 갔거든요. 집사람하고 같이 놀러 갔는데 1시 33분에요. 엄마 이 코스피가 코스닥이 마이너스였는데 플러스 양전했죠. 그럼 얘는 좀 하락폭 줄였어. 오히려. 야, 그러고 또 열어봤다? 30분에. 오, 어때요? 얘를 제가 까먹고 얘는 이익 보전 안 걸었어. 그랬더만 7, 8%에 틀리진 않고 15%까지 가서 수익 났네. 이걸 만약에 20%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머릿속에 어떻게? 야, 나 욕심 생기죠. 이익 실현을 20%를 해야겠다. 아유, 아깝다. 15%밖에 20% 물 수 있었는데 이거 3개를 팔아서 이 45만 원이면 하나에 15% 3개 팔았단 말이잖아. 아, 정말 20% 했으면 나 20% 먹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과 함께 대신에 얘가 뜯다가 다시 눌릴 때 이익 보전을 나는 10% 해야지. 그럼 최소 10% 먹겠지. 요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요렇게 하면서 점점 요걸 바꿔가는 게 계속 지가 알아서 더 잘하면 돼. 그래서 내가 계속 검증하고 있는 거잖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뒤에 봤더만 9시 반에 시작하고 난 놀러 갔어요. 11시에 맞춰 놀러 갔어. 집사람하고. 그럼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냥 켜놨어. 켜놨는데 이 검색식이 알아서 AI로 돌아가면서 세 개를 내보다 더 잘하게 수익을 단찰 쳐놨죠. <laughs> 100만 원 갖고 지금 15%씩 먹어 세 개를. 야, 네가 정말 꿀이다, 야. <laughs> 안 그래? 그 10개 들고 있고 10만 원 들고 있어 지금. 그래서 나는 기분 좋아서 나는 계속 보고 있을 수 없으니까 중지, 여기 중지 버튼 눌리고 임의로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매매 보고서를 해놨습니다. 어찌 됐죠? 54만원 수익이에요. 13개, 13개 해봤자 이러면 얼마예요? 3만원 채 안 됩니다. 이거. 앞에 영상 다 계산법 다 있어요. 그래 되면 어때요? 나는 최소 50만원 벌었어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아침에 일하다가 놀러 갔다 와서 그냥. 좋다고 놀러 갔다 왔다니까? 나 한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한 거야. 50만원 벌었죠. 만족하지만 놀러 갔잖아. 지금 얼마 국화축제 본다고 재밌죠. 국화 이쁘게 해놨더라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장중에 보고 우리 같이 아버님께서 잘하시는 분은 장중에 보고 바로 찾아서 수상한 걸 알고 들어가서 매매 계획하고 공략할 수도 있고요. 자동 매매로 그렇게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이 검색식 알려주는 거지. 18분? 아, 17분. 좋았어. 아깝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볼게요. 자, 이제 17분부터 보라면 되겠죠, 여러분한테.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한테 해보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그 6개월 동안 이걸 하면서 이 검색식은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타이밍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 아까 이익 보존 값이나 뭐 수익값 다 그렇게 해놨으니까 그런 건 참고하시되 여러분들이 스스로 바꾸셔도 된다는 점. 언제나 바꾸시면 돼요. 저도 20%에서 10% 바꾸러 가면 할 생각 중입니다. 자, 그리고 4등분 지지 검색식입니다. 지금 볼게요. 총 15개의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15개나 있어요. 처음에 보면 헷갈려 죽겠어. 그게 그건 같아. 맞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요약해놔서 그래요. 여러분들 바로 보면 어려울 것 같아서, 자, 쉽게 생각하십시오. 총 15개 기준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걸 이용합니까? 기간 내 기준봉, 주가 비교, 거래량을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이게 어떻게 활용되냐? 안에 1분봉이 3개, 2분봉이 3개, 3분봉이 3개, 4등분이 3개, 5분봉이 3개예요. 그럼 총 어떻게 해요? 3, 5, 15, 15개 되는 거죠. 그럼 머릿속에 일단 알겠죠? 아, 기간 내 기준봉 주가 비교 거래량을 15개를 전부 똑같은 것밖에 안 쓰는구나. 쉽네. 여기서 3개씩, 3개씩, 3개씩 바꾸면 돼요. 1분봉, 2분봉, 3분봉, 4분봉, 5분 바꿔. 그리고 어떻게? 1분봉 할 때 요거 요런 게 중요해요. 요런 부호 나오죠. 각각의 부호와 기준봉의 종가의 뭐 시가, 종가 구분 등이 이런 마지막 갈로까지만 주의하면 끝이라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하면 이해가 쉽겠죠. 일단 머릿속에 15개란 막연하게 힘들 것 같은데 어차피 기준은 하나밖에 안 쓴다. 그리고 분봉에 따라 15개, 5분봉에 따라서 3개씩 15개다. 그리고 이 예시를 들어 1분봉에서 시가가 저가보다 같거나 이게 같거나 저가가 더 크게끔. 그리고 시가가 이렇게 나오죠. 시가가 종가, 이 시가와 종가를 비교했을 때 같거나 종가가 더 크게끔 점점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맞죠? 그러니까 시가 종가 합쳤을 때 저가보다 더 높은 거. 이런 식으로 체크해요. 똑같죠, 지금? 요것만 잘, 이 부호와 이런 것만 잘 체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요렇게 똑같은 기준에서 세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요거 하나, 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오케이? 자.
여기 지금 우리 아베님께서 친절하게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 아쿠아밴드에서 아베님 줄여서 말씀드리고요. 여기 뭐 나오는데 어떤 자리 뭐 이런 기준봉에서 4등분 자리에서 자리 맞고 들어 올린 게 수상해서 그 다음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점점 뒤에 점점 올라가면서 저가 하나씩 하나씩 깨고 올라가다가 어찌 돼요? 그 올라간다 해서 왜 너는 여기 4등분 지지가 나왔니? 그리고 그 다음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빵 쳤어요. 여기서 우리는 또 이게 1-1 눈에 보이시죠? 1- 매수 타점 보이시죠? 그렇게 매매 기법들 다 있고요. 이런 거 활용한데 얘를 크게 해서 봅니다. 자, 볼게요. 왜 여기에 맞고 기가 막히게 올렸죠? 요 보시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죠? 맞죠? 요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요렇게 딱 되잖아. 요렇게. 맞죠? 요렇게 해서 나올 때 왜 여기 지지 나오냐는 거야. 그렇게 쉽게 보면 기준봉의 시가 지지죠. 이거는. 요런 식을 나눈다. 이 분봉을 나눴어. 그죠? 이런 원리를 한다는 거고, 뭐 여러분들 쉽게 봉, 기준봉 크게 보려면 이런 것도 알려 다 주셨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뭐 이렇게 한다는 과정을 다 알려주셨는데 제가 이 앞에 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들었으니까 좀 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뒤에 보면 요겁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중요한 게 되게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억수로 헷갈려 보이시죠? 헷갈려 보이시죠? 근데 아까 다 설명드린 거예요. 기간 내 거래량에서 요 거래, 요만 전부 15개 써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1분봉이 3개죠. 1분봉이 3개죠. 그 다음에 2분봉이 또 3개겠죠. 나오죠? 1분봉, 2분봉, 3분봉, 4분봉, 5분봉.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갈로만, 분봉마다 갈로만 하나씩 하라고요. 요래 나옵니다. 지금. 나왔죠? 그럼 여기서 아까 말한 것처럼, 자, 뭐라 적어놨죠? 요걸 참고하시면 돼요. 1분봉, 1봉 전 기준에서 1봉 이내에 최고 거래, 이건 바꾸셔야 되지만 일단은 기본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고요. 시가가 어떻게 그 전에 봉봉의 저가보다는 같거나 이 그 저가가 더 크란 말이에요. 그럼 즉 시가보다 저가가 더 크다는 거는 좀 더 올라간다는 얘기죠. 맞죠? 그런 식 요렇게 체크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시가가 종가보다, 시가와 종가를 방금 봐요. 여기서는 첫 번째 봉에서는 시가가 저가랑 비교를 했어요. 맞죠? 시가 대비 종가 등락 중에서 13%인데 시가가 그 다음 봉의 저가보다는 더 같거나 더 저가가 더 높아란 말이고, 어떻게 해요? 이건 종가로 바뀌었죠, 이제. 그 차이 마시고 바꾸고 나서 수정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마찬가지로 1분봉이 3개랬죠. 1분봉에 요거 이제 바뀌었죠. 시가 플러스 종가가 저가를 비교했을 때 얘가 그래도 더 커야 된다. 나오죠. 요렇게 세 개. 요 세 개가 똑같은 부호입니다. 그럼 자, 이제 2분봉 어떻게 했을까요? 2분봉도 마찬가지로 2분봉이 바뀌었고 똑같아요. 맞죠? 똑같아요. 맞죠? 똑같습니다, 지금.
분봉만 지금 계속 바뀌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기준에서 분봉만 바꾸면 돼요. 그럼 좀 더 이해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 지금 거래가 몇만 조 이상이 늘어난 거 요런 거 차이 잘 보시고요. 아까는 30만 조였고 지금은 50만 조 점점 늘어나고 있죠. 요렇게 요런 거 체크하시고, 어쨌든 기준 중요한 거는 이거란 거 지금. 요 세 번째겠죠. 요거 시가 플러스 종가가 나오니까 세 번째겠죠. 그럼 어떻게 그 다음 거 어찌 될까요? 3분봉에 시가가 저가 이게 나오겠죠. 아, 이거 2분봉이 이거 끝나고 요거 끝나고 나서 3분 안 나올 거나 여기 있다. 자, 보세요. 얘 같은 경우 지금 마지막에 이거죠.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예시를 전부 다 한 게 아니라 1분봉 3개, 2분봉 3개, 3분봉 3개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게 제가 방금 여기 다 설명드린 그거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요 방식을 보고 요 부호만 잘 활용해서 1분봉에 요거 하나, 2개, 3개, 2분봉에 요거 하나, 2개, 3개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끝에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분봉마다 괄호를 쳐라. 다시 한번. 총 15개 기준 되어 있고요. 총 15개 기준 되어 있습니다. 자, 총 15개로 기준되어 있고요. 자, 총 15개 기준이고요. 그 기준마다 거래량 요거 기준은 똑같아요. 요걸 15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각 봉마다 3개씩을 만들어요. 그때 만들 때가 이렇게 요거 하나, 2개, 3개. 요렇게 1, 2, 3, 4, 5, 6 이렇게 늘어나면서 얘가 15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에 부호는 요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부호하는 거 나왔죠? 요 부호하는 거는 그럼 요 세 개 괄호하는 방법은 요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괄호를 하시면 되고요. 취소할 땐 요걸로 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요거는 이렇게 화살표 갖다 대면 바꾸시면 된다는 점. 그리고 1봉전 3개, 2봉전 3개, 3봉전 3개 다 똑같아요. 요만 다 알아서 하나, 3봉전에도 똑같이 부호가 똑같이 바뀌죠. 그리고 요렇게 바뀌는 거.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 신경 쓰면 돼요. 이 시가 종가 이거거든요. 시가 종가 나누기 2가 요거 저가보다 높아란 말이에요. 요거 정확하게 다 적어놔야겠네. 여러분 헷갈려 하실라 또. 보이는 대로만 했는데. <clears throat> 아시겠죠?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 설명드렸고요. 요거 한번 잘 만드셔가지고 지금 오늘 기준에 일단 25개인데 이 개수는 차이 날 수 있어요. 위에 대상 변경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체크하냐에 따라서 됩니다. 저는 일단 작게 채우고 요것만 제외하라고 시켜놨어요. 전체를 다 보되 요것만 제끼라고 해놨어요. 지금. 요런 건 좀 더 체크를 하시면 더 줄어들 수도 있고, 맞죠? 그래 하시면 되니까 요런 걸 잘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하면 영상 다 말씀드렸고, 요런 거 잘 만드셔서 뭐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하면 더 큰 걸 해낼 수 있다. 놀지 마라. 돈 드는 것도 아니다. 힘든 게 아니다. 아침에 클릭만 해놓으면 된다. 그리고 결과를 보자. 경험치 쌓아보자. 그리고 더 나은 답을 만들어 보자. 정답에 가깝게 접근해 보자.
함께 하자. 그런 거죠. 여러 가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금 4등분 우리 카페에 지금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를 공유해 드렸고요. 그 외에도 좋은 검색식이 아직 검증 못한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이게 가장 내가 알만한, 내가 가장 좀 해볼 만하고 타이밍을 알겠어. 네가 어떻게 하면 내가 공유하면 되는지 알겠다는 게 답이 나오는 거고요. 그 말고도 몇 개 더 체크해야 될 좋은 종목들이 많아요. 좋은 검색식이 많아요. 근데 지금 시간이 안 되는 거죠. 일단 길게 몇 달씩 해봐야 되니까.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우리 카페 분들은 좀 더 다른 검색식도 활용하셔서 저보다 더 잘해주시면 더 좋죠. 같이 공유하고 일하면 하루에 1,000만 원 갖고 100만원씩 벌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상상했어. 진짜 좋겠다. 씨. <laughs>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거 아니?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보이잖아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돈이 이만큼씩 벌리면 얼마나 좋아 지금. 돈이 이만큼씩 벌리면 얼마나 좋냐고 지금. 씨, 정말 벌고 싶다. 이렇게 하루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50만씩 매일 벌고 싶다. 1,000만 원 갖고. 그럼 거래일 기준 빠지고 거래일 기준 20개 하면 20개 더해지면 1,000만 원. 오, 씨, 1,000만 원, 1,000만 원 버는 거야? 진짜? 몰라. <laughs> 어쨌든 보이잖아. 눈으로 보이잖아. 이렇게 매매도 적당히 팔려있고 세금 뭐 4, 5만 원, 3만 원 나가고 보이잖아 눈으로. 아, 정말 이러고 싶습니다 지금. 놀면서 돈 벌기 얼마나 좋아요. 맞죠? 자, 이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하고 공부하면서 좀 더 성공에 가깝게, 정답에 가깝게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계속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의 투자 해보라는 거 지금. 얼마나 이렇게 검색식 돌릴 게 많아요. 지금 검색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많죠? 여기 다 쓰진 않습니다. 하지만 좋은 게 많아요. 지금. 쓰고 싶은 게 많아요. 근데 시간 안 될 뿐이에요 지금. 그게 못할 뿐이지. 맞죠? 자, 그래 보시고 다음 주는 이런 검색식을 활용한 관종 찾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싶습니다. 관종을 찾은 이유와 관종을 찾았으니 그 다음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런 검색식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걸 한번 준비 중에 다음 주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짜 좋은 거예요. 제가 만든 것도 아니고 저도 아베님한테 여쭤보고 아베님 공유해 된다고 하셔서 지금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정말 좋은 검색식이죠. 이거 돈 받고 팔려고 하면 분명히 아베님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그렇게 할 목적이 아니라 우리끼리 조용하게 몇 명 없어. 속닥하게 40명만 잘 살아남아 보자는 거지 <laughs> 우리끼리. 근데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어차피 이 앞에 우리 가족분들이 있었어요. 뭐 저 아는 사람은 없어요 거의. 근데 우리 가족분이 여기서 옛날에 더 많이 계시다가 지금은 또 활동을 좀 중지하신 분도 계시지만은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 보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가족이에요 다 같이. 그래서 우리끼리 속닥하게 잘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공유해 드린 거고요. 그렇게 여러분들 잘 활용해 보시면서 어떻게 하든 좀 더 좋은 나은 결과를 보실 수 있도록 그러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죠? 전 여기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떻게 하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